끄고 자는 척해.
개인 이벤트 끝남?
아직 진행 중.
솔직히 개방치고 인간미 괜찮은데 경험담?
야, 음식 확인해.
응?
아, 미터기 켜야 되네, 씨팔? 저 버프만 틀 테니까 좀 딜하고 있어봐요.
음.
미터기가,
미터기 위치를 찾아야 하는 거야?
어, 씨발, 뭐야.
이 김에 바탕화면 공개하자.
그래, 나도
누가 바탕화면에 많아?
어, 뭐지?
얼마나
바탕화면에 하면 너무 많아서 배경화면 보이긴 해?
오케이.
내가 안 보여서 하는 소리야.
정리 좀 해요.
그치만 제목만 봐도 행복해지는 걸.
미터기를 켜는데 오류가 난다는 소식인데요.
컴퓨 개꿀이네요.
어, 우리가 말해줄게.
잠깐만, 다시 켜봐야겠다.
와, 씨발.
야, 씨발.
야, 와.
스릴, 저 새끼 스릴 즐기네.
쌍욕 박으려고 했는데. 둘 다 강퇴해야겠구만.
미친 것 같아.
내가 강퇴를 당해서 강퇴군요. 미안해.
한 마리.
오케이. 다시 켜본다. 홍보. 아니, 씨발, 왜 에러가 나지?
뭐야, 깜짝.
왜 갑자기 미터기 에러가 날까?
들어와야 돼. 딜 한참 부족하다. 존나 쳐야 되는데?
쳐. 설마 아니겠지. 오케이.
<laughs> 의미 하나 없어도 된다는 팩트.
아.
개소리 하지 마. 풀콤보 박았으니까.
<laughs>
나도야. 나도 원래 쓰면 안 되는 스킬 다 박았어.
잘했어요.
여기서 절대 안 박던 거 다 박았어.
나도. 그래도 넘어가긴 한다는 뜻이었어.
맞아. 그래봐야 삼만신이니까 괜찮아. 일단 돌감목 순서 불러줘.
거꾸로. 아, 족같네. 일 번,
사 번 쪽에 범위기 치지 마. 사 번에 범위기 치면 안 돼.
이 번, 삼 번, 사 번. 뒤지나? 어, 안 뒤지네.
그렇대.
그렇대.
뭐가? 아,
친구 죽일 리가 없대.
그렇구나.
저기 영혼 좀 넣어볼래?
그렇대.
그렇대. 미터기 켜졌어?
아니, 안 켜져, 오르마.
저런.
이거 이따가 돌감목 걸린 사람들 콜 해줘야 돼.
아니, 왜 블루 스크린 뜨고 왜, 왜 안 켜지지? 올탱이가 없네? 본진 이 번, 자격 이 번 반대.
음.
응.
돌감목 콜 해줘야 돼, 진짜로.
응.
원래 때려 맞추면 되지. 한, 한 칸 빨리 나옴.
뭐야 이거?
어? 뭔데? 너, 이 씨발, 왜 니가 봤냐?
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? 파티한 건데?
아, 맞네. 이 씨발, 어쩐지. 이 새끼가 바로 앞에, 바로 앞에 봐도.
슬래시 파티 정렬.
<laughs> 보내는데 바로 앞에서.
왜 나한테 배신이죠?
아, 됐다. 정렬했다.
어, 오케이.
아, 씨발. <clears throat> 보라색. 오른쪽, 오른쪽.
말해줘야 돼, 말해줘야 돼.
봅시다. 나 아니야? 알아서.
음.
씨발, 다 벙어리들만 걸렸어. <laughs> 씨발.
<laughs> 채팅으로 쳤잖아, 그래도. <laughs>
아, 그러네. 씨발, 다 벙어리야.
존나 웃겨.
진짜 별의 별걸로 다 웃기네.
씨발, 말해달래가 존나 조용하더라, 어쩐지.
어쩐지 조용하더라, 아무도.
씨발.
일부러 말 안 하는 것 같아.
존나 벙어리. 씨.
너넨 정말 최고야.
마인 틀었고, 감옥
응.
들어오고, 넘어, 들어오고,
우후.
어, 씨발.
넘어가고,
너무 잘했다. 고마워. 제발 이것만 다 쓰게 해줘.
이렇게, 갔다 왔어?
고마워. 아니야, 썼어, 썼어. 믿고 있었다구. 자,
<clears throat> 아, 미터기 다시 켜봐야지. 씨발, 왜 안 돼?
에이.
아니, 블루 스크린이 씨발 뭐가 있나? 업데이트는 왜 뜨는 거야?
아, 하긴 내 집은 일밖에 안 걸리지.
뭐, 플러그인 자체가 없네?
전화나?
인식을 못하나?
과거로고 지워보래.
과거로는 뭐야?
예전에 님 미터기 그 여태까지 쌓인 거.
안 되면 일단 징이나 찍어.
맞아.
<laughs>
그냥 짐 찍고 생각해.
어, 그러네. 그러자.
지금부터는 미터기 안 돼도 되니까.
여기는 미터기 없어도 되니까 괜찮아.
아이씨.
인터뷰 길고 십 개가 있으면 뭐야?
그, 씨, 그거 어딨어, 과거기로?
그냥 투표로.
응?
그거면 로그, 로그,
매컴 C에서 에이씨티?
그, 그 폴더에
네.
로그. 영어를 읽을 줄 안다면 로그가 뭔지 알 거야.
여기. 아, 여기?
음, 일단 전투.
와, 뭐야, 이게.
존나 많지. 너 그럴 것 같았어.
놀랐어, 보고.
십이 메가밖에 없네.
음, 일단 전투, 일단 전투.
야, 간다?
오케이.
간다.
대기신 좋고.
다급한 신복.
동생기 확인.
다급한 유티.
B, 아, A다, A, A 아닌 B?
어?
A 아닌 B. 우린 여기 가만히.
바로 피해야 돼, 바로 피해야 돼.
네, 가만히. 오케이. 왼쪽이야.
응.
장판 조심. 밑으로 쭉. 왼쪽이야. 왼쪽. 기탈비 준비. 뭘 준비. 뭐요?
이동. 다시 A. 전질.
전질표. 지금. 들어와.
들어오고, 나이스. 아무도 안 죽었어. A.
다시 A.
이동. 좋아. 우리 이대로만 하자.
방열 조심.
시너지.
유도. 렁한테 대신 좋고. 페페로니. 나가고. 보호막 준비. 보호막. 유도 한 번 더.
이도 끝나고 보호막.
구원.
연락 날아가지 않고 신경 써주고. 난격이야, 난격이야.
잘못 눌렀어, 씨발.
음.
아, 캔슬 먹었다, 저거. 자리 잡어.
하나, 둘, 셋, 넷. 나 팝업. 화강, 팝업, 팝업.
잡어, 잡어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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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나이스.
오케이, 이 번 뭐야, 이 번 뭐야.
이 번, 이 번, 이 번.
어, 비 너무 내려왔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, 이 번. 어, 괜찮아. 다시 이 번.
다시 이 번.
어, 다시 이 번. 멈춰. 멈춰. 이동.
가자.
오케이. 그렇게 해야 되고. 자, 삼 단 limit 준비하고.
뱀감하자, 뱀감.
자기가 쓸 거 신경.
음.
일 단 limit 준비해야 돼.
일단님이.
그렇게한테 줘서 되지. 에테르 파동.
딜 멈추지 마. 다가. 그렇지.
오케이, 됐어. 에이지. 에이지. 이거 어디야? 여긴가? 어.
거기 맞는 것 같아.
여기다. 왔다 갔다 할 거야.
가르다.
볼 거야. 가루다. 살짝 들어갈 거야, 살짝. 모여서 살짝 들어와.
살짝.
오케이, 여기서 가만히.
디털비.
디털비 던질까, 지금? A로 갈 거야.
이동. 그 다음에.
이 번으로 갈 거야. 장판 나오면 이 번으로 갈 거야. 이 번.
이동.
오케이. 아, 죽었어. 살려.
살릴게.
그 늦으면 안 돼. 아, 이거 죽을 것 같은데.
살렸어. 이 번에 모여.
죽어, 죽어, 안 돼. 필요 빨려.
아.
아, 씨발.
힐리밋, 힐리밋 쓰면 안 될까, 그냥?
아니 근데 이거 왜 미리 왜 미리 갔어 이거?
이거 limit. 아, 이걸 조율을 안 했구나.
힐리밋, 힐리밋. 아, 안 된다.
어, 저거, 제발, 터지지 마.
아.
잠깐만. 저거,
아무도 안 가서 그냥 거기 있었네.
그니까, 가이탄이면은 그냥, 만약에 이프리트, 그 타이탄은 뭐, 그 판, 그 장판, 그 대지무기 세 개만 빼면 되니까.